환자들이 전원 조치됨으로써 일반 요양병원으로서 역할을 수행하기 어려웠던 점. 셋째, 코로나십구 이전에는 대부분의 병상이 풀 가동되고 대기 환자까지 있었지만 코로나십구 환자 치료를 담당하는 과정에서 줄어든 입원 환자가 쉽게 회복되지 않고 있다는 점 때문에 발생한 적자가 대부분이다. 그렇다면 광주시가 나서서 코로나십구 환자 치료로 인한 인해 발생한 적자를 해결하고 조속한 기능 정상화를 지원하기 위해 노력해야지, 코로나십구 환자 치료로 인해 발생한 적자를 이유로 광주시립 제이요양병원을 폐업하는 것은 시민 어느 누구도 납득할 수 없는 공공의료 파괴 행위이다. 코로나십구 이전과 이후는 달라야 한다. 게 시민 여론이다. 적자를 이유로 공공병원을 강제 폐업하는 것이 아니라 공익적 적자를 지원해서 공공병원을 더 튼튼하게 만드는 것이 코로나십구 교훈이자 지방자치단체의 과제이다. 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 초고령사회 진입을 코앞에 두고 고령 환자를 위해 위한 시립요양병원을 폐업하는 것은 고령 환자의 건강과 생명을 책임져야 할 지방자치단체의 사회적 책무를 저버리는 행위이다.
광주시는 새로운 수탁자를 공모했으나 새 운영자가 없어 폐업하게 됐다고 한다. 새로운 수탁자가 나타나지 않으면 광주시가 당분간 직영하면서 새 운영자를 찾을 수도 있고 몇 달 단위라도 전남대병원과 계약을 연장하여 정상화 해법을 찾을 수도 있다. 삼억 이상은 지원하기 어렵다며 선을 그어놓고 수탁기간에 공익적 적자 부담을 대부분 떠넘기려는 광주시의 태도는 정상화 해법을 찾으려는 태도가 아니었다. 광주시는 시립요양병원 정상화를 바라는 시민들의 분노와 질책을 피할 수 없을 것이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는 총선이 있다. 저출생, 초고령화 사회, 국민 백 세 건강시대, 불평등 양극화 시대, 주기적인 신종감염병 발생 위기, 기후위기 시대를 맞이하여 국민 건강권 실현, 양질의 요양서비스 제공, 노인들의 삶의 질 향상, 지역의료 불균형 해소, 지역 소멸 방지, 취약계층 건강권 보장, 공공의료 확충 등이 국민들의 절박한 요구로 제기되고 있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과제들이 총선의 핵심 의제로 떠오르고 있다. 광주시의 광주시립 제이요양병원 폐업은 이러한 국민의 절박한 요구를 외면하고 총선 의제에 역행하는 행위이다. 이에 우리 보건의료노조 광주전남 지역본부는 광주시가 지금 당장 광주시립 제이요양병원 폐업을 철회하고 직영으로 전환하거나 전남대병원 위탁운영 계약을 연장할 것, 전남대병원과 수탁운영 조건 협상을 이어갈 것, 공익적 적자 보전 기준을 새롭게 마련할 것, 조속한 운영 정상화를 위한 광주시 전남대병원, 광주시립요양병원 지부 삼 자 협의를 추진할 것을 재차 촉구한다.